여보, 어서 와. <laughs> 오랜만에 잘 오셨습니다. 뭐 먹고 싶냐고? 아, 그러게, 뭐 먹을까? 뭐 먹고 싶어? 아, 그럴까? 아, 그래. 그러면은 저녁은 여보가 고기 먹고 싶어 하니까 고기 먹고, 그러면 나는 양식 먹고 싶거든? 그럼 양식 먹자. <laughs> 짜요. 어디로 가고 싶어? 아, 저번에 거기? 그래, 거기로 가자. 응, 거기도 맛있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응, 아, 맛있다. 응, 나도 양식 되게 오랜만에 먹어. 응, 응, 맛있다. 응, 응, 맞아. 곧 있으면은, 우리 곧 있으면 기념일이긴 해. 옷이나 사서 커플룩으로 입고 돌아다닐까? 맞아. 오랜만에. 그래볼까? 좋아요. 뭐 입지? 뭐 입고 싶어? 나는 셔츠 원피스 입고 싶긴 해. 응, 응. 그거 입고 싶긴 해. 근데 요즘 찾아보고 있는데 너무 안 보여가지고, 어, 여러 번 찾고 있긴 한데 너무 힘들더라. 그리고 아직 시간도 없고. 그래서 좀 이따 찾아보지 뭐. 응. 그럼 너는 셔츠를 입고 난 셔츠 원피스를 입을까? 짜자. 아, 일단 우리 카페 가자. 여기서 정하는 것도 웃기니까 일단 카페를 가고, 카페 가서 아니면 만화 카페를 가든가 아니면은 뭐 어디 가지? 만화 카페 갈까? 그럴까? 거기 갈까? 좋아요.
아이고, 아, 배부르다. 거기서 영화 봐도 되고, 응, 거기서 영화 봐도 되고, 상관없어? 응. 뭐 볼까? 영화를 틀어놓고 그걸 보자. 그걸 찾아보자. 그럼 되잖아. 응. 그럼 되잖아. 응, 응. 좋아요. 이거 볼까? 그럽시다. 요거 봐요. 아, 옷을 뭐 사지? 어디 보자. 어, 이 옷 괜찮다. 이 바지랑 이거. 응, 괜찮다. <laughs> 좋아요. 오빠, 나 음료수 좀 줘, 자기야. 아니, 아니, 친오빠를 오빠야라고 부르니까 그렇지. 미안해요. 응? 잘못했어. 미안해. 기분 풀어. 응? 기분 풀어주세요. 기분 풀어주세요. <laughs> 여튼 그래가지고 이 옷 입고 넌 이 옷 입을래? 알았어. <laughs> 찾아봐줄게. 어차피 나도 옷 샀어야 되니까 여보도 사고 나도 사자. 오빠. 아, 이제 이거 일단 찜해 놓을게요. 응. 오빠, 우리 뭐 하나 시켜 먹을까? 아, 미안. 나 근데 떡볶이 하나 먹고 싶긴 하다. 응, 떡볶이 하나 먹자. <laughs> 좋아요. 오빠야, 여보야, 나 음료수 하나만. 아이, 미안해. 응? 미안해. 잘못했어. 미안해. 내가 많이 잘못했어.
바람 피냐고? 아니야, 바람 안 펴. 정 너가 의심스러우면 자, 내가 이걸 다 풀어서 자, 지금 다 대화 내용도 봐봐. 지금 다 일카톡, 여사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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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남사친. 근데 얘랑은 절대 바람일 리가 없고, 왜냐면 얘 여자친구도 있고 얘는 나중에 나랑 사돈 맺기로 얘기도 나와 있었고. 봐봐, 지금 이거 다 남사친이고 연락처도 보고 통화 기록도 봐봐. 내가 바람 필 리가 없잖아. 응. 뭔 소리야. 어떻게 연락이 없는데 바람을 펴. 믿어줄게. 믿어줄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응. 넌 친구들이랑 같이 사느라 연락도 잘 안 됐고 전화도 잘 안 했으니까 친오빠랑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오빠라고 이야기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 어차피 했어도 30분이고 친구들이랑 있느라 연락 잘 안 됐잖아. 근데 무슨 그런 소리를 하냐? 너무해. 내가 뭐 진짜 바람 핀 것도 아니고 내가 이렇게까지 증거도 다 보여줬는데 그냥 냅다 의심하고 말실수할 수도 있지. 그럼 네가 연락을 잘해주던가. 너 어차피 나랑 있는 시간보다 친구들이랑 더 얘기하는 시간이 더 많았잖아. 됐네요. 커플옷 안 봐. 옷도 안 골라줘. 치사해서 안 봐. 치사해. 너무해. 뭐 미안하게 미안해. 맨날 나 의심하고. 싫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바람이나 의심하고. 너무해. 됐다. 그러면은 바람 핀다고 하지 마. 바람 핀다고 하지 마. 진짜 혼자 힘들어도 너 연락 안 돼가지고 혼자 가만히 힘들어서 그런 건데.
응, 알았어. 그러지 마. 응. 그럼 나 맛있는 거 사줘. 구슬 아이스크림. <laughs> 예, 고맙습니다. 사준다? 그쵸? 사드려야죠. <laughs> 잘 먹을게. 응, 글로 갈 거야. <laughs> 고마워.